다음에 가연성 고체입니다. 자, 분해연소. 이런 가연성 고체는 열분해하죠? 열분해하면서 가연성 가스 나오지? 탄소와 만나서 연소가 되겠죠? 분해연소. 뭐 목재, 설탕, 종이, 플라스틱 같은 거. 자, 표면연소. 숯, 코크스, 목탄, 금속분이지. 얘는 연소의 3요소지? 연소의 3요소로서 작열연소지. 얘는 지금 가연성 고체예요. 고체인데 얘들아 열분해하지 않아. 열분해하지 않으니까 가연성 가스가 안 나와. 직접 산소 만나. 직접 산소 만나서 겉에가 자글자글 타는 거다. 얘들아 왜 숯이 다 갈라져 있는지 아니? 왜 이렇게 숯이 얘들아 갈라져 있는지 아니? 자, 보세요. 내가 딱 점화원을 가하잖아요. 숯은 열분해하지 않아. 열분해하지 않으니까 가연성 가스가 안 나와. 직접 산소와 만나. 직접 산소와 만나서 자글자글 타기 때문에 다 숯이 갈라져 있는 거야. 직접 산소와 만나서 겉에가 자글자글 타기 때문에 다 숯이 갈라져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불꽃연소가 안 되는 거야. 응? 불꽃연소가 되려면 가연성 가스, 가연성 증기가 나와야지만 불꽃연소가 되잖아요. 얘는 지금 가연성 가스, 가연성 증기가 안 나와. 즉 뭐야? 열 분해가 안 돼. 열 분해가 안 되니까 가연성 가스가 안 나온다고. 안 나오니까 절대 불꽃연소가 될 수 없다고. 직접 산소와 만나서 자글자글 탄단 말이야. 그 작열연소야. 직접 산소 만나기 때문에 다 숯이 이렇게 갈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숯, 코크스, 목탄분, 금속분 이런 거야. 와, 얘들아, 가연성 고체인데 증발연소 있대. 뭐였어요? 증발연소. 가연성 고체야. 근데 증발연소 있대? 증발하는데 뭐지 이거 여러분들? 아, 초, 유황, 나프탈렌, 열가소성 수지, 플라스틱 이렇게 돼 있지. 자, 먼저 우리가 자, 이 초, 초 아까 있었죠, 여러분들? 양초는 얘들아 고체야. 자, 고체인데 여러분들, 잠깐만. 융점이 뭐죠? 고체에서 액체로 돼버리는 거야. 승화는 뭐죠? 고체에서 기체가 되는 거야. 고체에서 액체가 되는 게 뭐라고? 융점. 됐지? 고체에서 기체가 되면 승화. 오케이. 자, 이 양초인데요. 고체다? 내가 점화원을 가했어. 이렇게 나이트를 가한 거야. 나이트를 가했는데 열 분해하기 전에 먼저 녹아버려. 먼저 액체화가 돼버린다고. 이게 융점이죠? 내가 점화원을 갖다 댔다?
그렇죠? 얘 고체입니다. 고체야. 자, 다시 침착하게. 양초 고체입니다. 점화원을 갖다 댔다. 열 분해하기 전에 먼저 녹아버려. 즉 융점 녹아버린다고. 그러면 액체가 돼버렸지? 이 액체가 심지를 먹어. 액체가 심지를 먹지? 그러면서 어떻게? 증발을 하지. 증발하지? 탄소와 만나서 이렇게 연소가 되겠죠. 즉 가연성 고체야. 초가 고체니까 점화원을 딱 대니까 라이터를 갖다 대니까 열 분해하기 전에 먼저 녹아버려. 액체가 돼버려. 액체가 심지를 먹어요. 액체가 심지를 먹으면서 증발을 해요. 증발하면서 가연성 증기 나오지? 탄소와 만나서 이렇게 연소가 되는 거야. 그치? 자, 나프탈렌. 얘들아, 이게 나프탈렌이야. 그치? 점화원을 가하잖아요? 열 분해하기 전에 먼저 녹아서 그냥 기체 날아간다고. 이게 하면 나프탈렌, 여러분 그냥 나프탈렌이 동그랗잖아요. 시간 지나봐. 점점 없어지죠? 왜? 기체로 변하기 때문에 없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해서 가연성 고체가 증발 연소도 있어요. 증발해서 탄소와 만나서 연소가 되거든요. 해서 열 분해 온도보다 그 물질의 융점 온도, 승화 온도가 더 낮다. 즉 가연성 고체가 열 분해하기 전에 먼저 녹는데요. 응? 유황은 뭐죠? 여러분들 그 성냥 같은 거, 성냥의 유황이죠, 여러분들. 파라핀. 파라핀도 여러분들 초랑 비슷한 거야, 파라핀. 파라핀 뭐냐면 여학생들, 우리 소영이 알지 모르겠다. 우리 그 네일 아트 할 때 여러분들 손 집어넣으면 그 양초 같은 거 막 떨어지죠. 그게 파라핀이에요. 네. 그러면 손이 되게 부드러워지잖아요. 진짜야. 난 해봤어. 나 그 10년 전에, 10 몇 년 전에 나 연애할 때, 결혼하기 전에, 집사람이 나한테 자기 생일인데 뭐 하고 싶니? 나 말했지. 네일 아트를 하고 싶다. 얘 뭐지 나한테? 왜? 요즘은 그게 괜찮은데요. 나 장가가기 전에는 여러분들 남자가 네일 아트 한다? 거의 없었어. 너무 하고 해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집사람이 의아해하더라고. 그래 생일 때 이제는 간 거야. 네일 아트로 간 거야. 나 그때 처음 알았어. 소영아. 손톱을 깎는 게 아니더구만. 이게 끌 같은 거를 밀더구만. 맞죠? 소영이도 나랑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지금? 그 다음에 손 집어넣으래. 그러니까 막 촌농이 떨어지는 거야. 뜨겁더라고. 그게 파라핀이었어.
야, 근데 봐봐요. 교수님, 플라스틱 분해연소죠. 플라스틱, 증발연소죠. 플라스틱이 되게 종류가 많아요. 어떤 거는 분해연소하고 어떤 거는 증발연소예요. 즉, 열가소성 수지에 해당되는 플라스틱. 열에 대한 변형이 쉬운 성질이죠. 그래서 열에 대한 변형이 쉬운 성질의 플라스틱은 증발연소가 되는데 그렇지 않는 플라스틱은 분해연소가 돼요. 이거 조금 어려운 개념이지? 그냥 단순하게 플라스틱, 분해연소, 증발연소 다 된다 생각하면 돼 그냥. 그러면서 얘네 두 개는 다 뭐예요 여러분들? 당연히 불꽃연소죠. 맞습니까? 불꽃연소지? 연소의 사요소. 얘는 뭐야? 삼연소, 표면연소죠. 여러분들 내가 안 태울게요 여러분들. 안 태울 텐데요. 얘가 바로 여러분들 증발연소예요 사실은요. 얘가 열가소성 수지의 플라스틱이에요. 내가 딱 여러분들 나한테 되는 순간요. 그냥 녹아버리죠. 열 분해하기 전에 먼저 녹아버려요. 어? 한번 냄새 많이 나서 그냥 안 할게. 냄새 많이 나냐. 그때 우리 했다가 냄새 많이 났잖아. 점안을 대는 순간 바로 녹아버린다고. 열 분해하기 전에 먼저 녹아버려요. 얘가 바로 증발연소예요. 그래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의 종류에 따라서 증발연소도 있고 분해연소도 있습니다.